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외에서 한번, 요즘 이제 날도 따뜻하고 봄이 다가와서 이제 여름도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야외에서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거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흔히 그래도 찌개 하면은 부대찌개를 많이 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재료를 전부 준비하시지 마시고 마트나 대형마트 가시면은 다 이렇게 부대찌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팔아요. 재료 같은 걸 다. 그래서 제가 요걸 가지고 잠깐 5분 동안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를 보시면은 부대찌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내용물이 또 있습니다. 육수도 있고 우동 사리면도 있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제가 간편하게 간단하게 해 드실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요거 부대찌개 요걸 넣고 한번 끓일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넣고, 이게 지금 전부 뭐 이제 햄 양념 같은 거거든요. 햄 같은 거, 양념 같은 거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소스를 넣고, 여기다가 이게 부대찌개 소스입니다. 그래서 이 소스를 넣고, 참 요새 음식이 점점 간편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스를 넣고 이제 여기다 물을 붓고 끓일 겁니다. 그래서 끓이면은 간단하게 5분, 한 7분이면 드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간편식이 이렇게 잘 나오기 때문에 진짜 주부님들 요리 못 하신다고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을 넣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넣고 이제 이렇게 해서 불을 켜겠습니다.
끓으면 한 3분 동안 끓고 나면 이제 요거 우동을 넣고 끓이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집에서 이거 재료를 전부 준비하려면은 굉장히 가성비도 많이 들어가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나오니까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뚜껑을 닫고 끓을 때까지 둡니다. 이렇게. 요새는 슈퍼에 가보면 진짜 아닌 게 아니라 별게 다 나오잖아요. 곱창 전골도 나오고 부대찌개 뭐 하다못해 튀겨 먹는 요리까지 뭐 돈가스서부터 뭐 안 나오는 게 없어요. 김치 빈대떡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얼마나 간편한지 몰라요. 사다 그냥 끓이고 지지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요새 주부님들은 진짜 요리하기가 너무 편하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여름철이 다가온다든지라면 캠핑을 가신다든지라면은 이렇게 간편식 갖고 해 드시는 것도 아주 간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양념 같은 거 준비할 것도 없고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너무 좋죠. 아우, 햄도 많이 들어있네요. 간도 딱 맞네요. 이제 끓으면은 우동 넣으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3분이고 2분만 끓이면 되니까 5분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간편하고 좋아요. 아, 맛있게 끓고 있죠? 이거 보세요. 아주 색깔도 이쁘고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좀 끓으면은 이제 여기다 우동만 넣고 또 한 번만 끓여주면은 끝입니다. 집에 있으면 이거 양념을 다 양념이고 뭐고 김치고 햄이고 햄도 종류별대로 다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딱 포장해서 나오니까 얼마나 편해요.
자, 이렇게 끓인 다음에 우동도 이렇게 익혀서 나온 거기 때문에 한 번만 끓여주면 끝납니다. 우동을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우동보다도 라면이 좋다 그러시면 라면을 넣으셔도 돼요. 자, 우동을 넣고 이제 2분간만 끓이겠습니다. 이거 우동도 다 익혀서 나온 거기 때문에 한 번만 끓이면 돼요. 참 잘 나오네요, 포장이. 햄도 많이 들어있고. 아, 간도 딱 맞네요. 뭐 양념 준비할 거 없겠네요. 양념도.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은 우동이 좋을 테고 젊은 사람들은 또 오히려 라면이 좋을 수도 있어요. 라면을 넣으셔도 맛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오늘 부대찌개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디 캠핑이나 어디 가실 때는 이렇게 포장류 사다가 부대찌개를 한번 해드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